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반드시 인지하고 매매하셨으면 좋은 내용을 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매물대를 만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매물대를 어떤 종목이 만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는 매물대를 맞고, 여기 매물대면 매물대를 맞고 떨어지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파동이고, 만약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파동들이 뒤에서 나와서 이렇게 움직여야만 우리가 실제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매매가 꼬이는 경우가 어디서 발생하냐면, 매물대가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되는데 매물대를 단순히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 여기에선 당연히 시장에서 관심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누구나 다 매매를 하려고 이 구간에서 달려들겠죠. 물론 여기에서 우리는 매수를 하지는 않을 거예요. 저희는 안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여기서 많이 매수하겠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보통 많이 하니까 세력 입장에서도 이러한 자리는 그냥 물량을 넘겨버리고 그냥 죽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그게 파동 원리상 맞아요. 또는 그러한 자리 이후에 내가 근거 없이 눌림 매수를 하다 보면은 계속 밀려 내려가는 흐름에 크게 손실을 보는 케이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어떠한 종목이 매물대를 돌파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힌트를 차트상에서 계속 파악을 해야 되고, 당연히 재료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그 종목을 사람들이 계속 매수하고 싶어 하는가, 이러한 것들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서 차트적인 부분과 연결을 지어야만 우리가 실제로 매매를 하는데 높은 확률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퓨런티어를 예시로 보시게 되면 11월 달에 이렇게 반등 파동들이 하락 이후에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럼 이 당시에 매물대를 보면은 여기가 매물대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 구간까지 올려서 받고 떨어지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파동입니다. 결과적으로 올라가기는 했지만 그런 파동을 미리 예상을 하고 내가 이런 구간에서 눌림 매수를 함부로 하게 되면은 물론 어떤 지지선들이 깨지게 됐을 때 내가 빠른 손절을 하게 됐을 때는 손익비가 나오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손절을 잘 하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매매를 했을 때 크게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구간들을 매매할 때는 이 종목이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어떤 파동들을 만들어내는가에 대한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뒤에 자리가 주어지면은 매매를 해야지, 그냥 무턱대고 올라갈 거야 라고 내가 섣불리 판단을 했다가는 대응을 못했을 때 크게 손실 보는 케이스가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퓨런티어는 이 다음날 11월 18일 날에 이렇게 크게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되는데, 이 종목의 경우에는 분봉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분봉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11월 18일 날 아침에 갑자기 갭이 뜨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여기까지 한 24,500원 정도 가격까지 거래대금을 발생시키면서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는 이전에 조정을 주기 전에 다시 형성된 매물대 가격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이 구간은 조정을 보였던 지난 13일 날의 고점에 해당하고, 다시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이런 구간을 처리를 하고 다시 올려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흐름에서 아, 얘가 거래가 들어왔다. 당연히 이러한 거래량들은 세력만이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흐름에서 세력들이 개입을 했다라는 것을 아침에 확인할 수 있고, 그렇다면 여기에서 세력이 왜 다시 개입을 했는가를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뒤에 파동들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우리가 확인을 하고 매매로 접근해야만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퓨런티어의 경우에는 이러한 구간에서 돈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오후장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려고 가격을 올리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을 해서 매매로 접근할 수 있고, 물론 이러한 구간의 물량이 전부 다 정리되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날의 흐름까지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상승 구간이 이어지게 되면서 단기적으로 굉장히 큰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발생했던 오후장의 이런 상승보다는 실제로 빠르게 움직이는 구간은 오히려 다음날의 장 초반에 발생을 했고, 이러한 구간을 우리가 매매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이러한 구간에서 잡기보단 세력들이 다시 힘을 주기 시작하는 구간에서 어떠한 돈들, 이 종목이 더 상승을 갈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힌트를 확인을 해야만 이후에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파동을 섣불리 예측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은 그 파동이 나오지 않았을 때 대응을 잘한다면은 다행이지만, 그러하지 못했을 때는 오히려 이러한 매매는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고 매매를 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던 LIG 넥스원의 경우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러한 구간에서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 여기서 거래 대금이 들어왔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거래량이 발생했을 이 당시에는 그러한 구간들을 미리 예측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이러한 구간에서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 돈이 들어왔구나 라고 내가 매매를 섣불리 확신으로 접근을 하게 된다면 이후에 계속 물을 타더라도 주가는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을 만들어내게 되죠. 이 구간만 하더라도 거의 3주 가까운 하락 구간이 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은 절대로 이런 구간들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그러한 판단들을 할 수가 있냐면, 아, 이러한 구간들이 앞에서 만들어졌었구나. 그럼 내 생각이 만약에 맞다면 이러한 하락 구간 이후에 계속 하락한다면은 굳이 내가 볼 필요는 없겠죠. 그냥 관심을 안 가지시면 됩니다. 여기서 굳이 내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막 달려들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내 생각이 맞다면 다시 이러한 구간을 올라가기 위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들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구간을 돌파하면서 발생한 퍼센트는 10% 남짓 불과하겠지만 이 10% 남짓한 수익 구간을 확실히 가져갈 수가 있느냐, 아니면 내가 그냥 어떤 도박 매매를 하느냐, 그것은 아무리 주가를 싸게 잡을 수 있더라도 확실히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미리 매수해서 크게 손실을 보는 케이스, 그리고 내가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확인을 하고 내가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를 해서 매매 기간도 짧게 가져가는가, 이거는 어떤 파동을 우리가 확인하느냐에 따라서 매매가 확실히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매매를 선제적으로 예측해서 하는가, 아니면 내가 파동을 확인하고 진행하는가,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의 매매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 4월 달에 멤버십 분들이랑 같이 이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을 집중해서 추적을 해봤었는데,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당연히 재료적인 측면에서 당시 원전주들이 부각을 받았던 것도 있겠지만 부각과 동시에 이러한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파동을 형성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비에이치아이가 이런 캔들을 만들어내고 그냥 주가를 이런 식으로 밀었다면은 굳이 저는 이 종목을 볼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간에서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다음 날에 다시 들어오는 이 돈에 대해서 의미 있게 판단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러한 상승 구간을 수익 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당시 매매가 끝난 다음에도 주가는 계속 더 상승을 했지만 이러한 구간을 굳이 우리가 수익 낼 필요는 없어요. 내가 확실하게 생각하는 구간까지만 주가를 보더라도 충분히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에 대해서 기준을 갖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셨던 종목들을 리뷰를 해보시면은 훨씬 지금보다 나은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매물대에 대해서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그러한 파동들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해드려 보았고, 다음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